네, 반갑습니다. 몇 년 만에 다시 온 것 같습니다. 화엄경을 우리가 실제 보면은요, 진짜 재미없습니다. 제가 화엄경 보다가 졸다가 잔 적이 너무나 많아요. 한, 한, 그래도 한 통독을 한 세 번 했습니다. 했는데, 왜냐하면은 그냥 보살님들 나타났다가 또 방광을 하셨다가 뭐 예, 저쪽 서방 동방 막 모이고 뭐, 뭐 하는데 그냥 그 얘기가 그 얘기예요. 또 좋은 얘기 그냥 우리 흔히 아는 얘기를 자꾸 되풀이하고요. 그래서 이제 왜 화엄에 대해서 이렇게 중시할까, 중시할까? 근데 어떤 분 법문 들어봐도 화엄은 중요하다는 얘기는 다 하시는데 내용을 얘기 안 하세요. 또 내용을 얘기해도 별로 감동적이지가 않아요. 근데도 화엄이 제일 중요하대요. 근데 이제 화엄경을 갖다가 다 요약을 해가지고서 정리한 이제 그런 그 시송이 바로 법성게입니다. 이 법성게를 보니까 야, 이게 위대하구나 라고 이제 알게 됩니다. 이 화엄경에서는요, 신화에 의해 가지고 스토리, 그렇죠? 서사적인 스토리에 의해서 세상 구조에 대해서 얘기를 했고, 법성게는 그걸 추상적으로 이제 이렇게 개념화해 가지고서 요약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이 법성게의 틀을 가지고서 화엄을 다시 볼 때 그때 하나하나 이 신화가 다 또 살아납니다. 그러니까 세상을 해석하는 방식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지금은 뭘 갖고 해석합니까? 자연과학 갖고 해석합니다. 그렇죠? 뭐 만유인력, 상대성 원리 이런 식으로 수학, 기호 갖고 해석합니다. 근데 옛날에는 어떻게 해석했습니까? 신화 가지고 해석했어요. 둘 다 대등하게 세상을 표현하는 방식 중에 하나인데, 화엄경에서는 신화에 의해서 이제 세상을 갖다 묘사했습니다. 세상을. 그 또 하나 얘기하면은요, 화엄경, 화엄경 하시는데 실제 화엄경은 대승경전이에요. 그러니까 부처님이 설하신 게 아니에요. 다시 말해 그냥 소설책입니다. 근데 그 상상력이 엄청난 분이, 불교를 통달한 분이 쓴 소설입니다. 그, 근데 이제 그럼 어떻게 소설 썼냐 하면은 그래도 그 뭔가 힌트가 있어야 소설 쓸 거 아니에요. 부처님께서 정각을 얻으신 다음에 깨달으신 다음에 이제 초기 불전에 보면 어떤 기록이 있냐면은요, 그러니까 설법을 주저하셨다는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설법 해봤자 탐욕을 버리고 욕망 버리라는 얘기인데 일반 사람들이 곧이 들을 것 같지가 않아요. 왜? 다 탐욕, 욕망 이거 갖고 사는데. 그러니까 사람들 사는 게 딱 목적이 두 가지입니다. 먹이, 섹스 딱 두 가지입니다. 결혼해서 잘 먹고 잘 살라고. 그렇죠? 그러니까 잘 먹는 게 먹이고 결혼하는 게 섹스예요. 그 다들 그거 좋아하는데 그거 하지 말라. 이게 부처님이에요. 그래서 그게 고통의 뿌리이기 때문에 라는 얘기입니다. 그거 누가 좋아합니까? 다 도망가 뿌립니다. 그래서 이제 애욕에 물든 사람이 내 법을 수용할 것 같지 않구나 하고서 주저하십니다. 여러분, 불교를 한마디로 얘기하라고 할 때 아주 간단해요. 뭔지 아세요? 짐승과 반대로 살아라 하면 불교입니다. 딱 그대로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 사람들이 위안을 받고 출가하신 분들한테 또 하나 모든 동물적 욕망을 버렸기 때문에 경쟁 상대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왕과 이제 그런 이 권력가들이 건드리지 않습니다. 항상 보호하고 이제 존중해드리고 하는, 그러면서 이제 불교가 탄생하고 세계 종교가 다 그런 방식으로 이제 탄생을 합니다. 어쨌든 간에 이제 그, 그런 그 험한 이제 사회이기 때문에 부처님께서 깨닫고 나서 법을 설하려고 하다가 전부 다 먹이 섹스 좋아하는, 그러니까 이제 탐욕, 애욕에 물든 사람들인데 내 법을 수용하지 않구나. 그래서 그냥 앉아서 이 보리수만 이제 옮겨 다니십니다. 그러니까 인도의 보드가에 가면은요, 부처님 처음에 정각 얻으신 보리수가 있고요. 또, 또 있어요. 몇 개가 더. 그게 일주일씩 일주일씩 이렇게 계셨던 그런 지역입니다. 그래서 실제 그때는 아무 제자도 없고 혼자 그냥 앉아 계신 거예요. 근데 그, 그 사실에 근거해서 만든 신화가 화엄경입니다. 그때 영적 세계에서 이런 일이 일어났을 것이다 해가지고서 온 세상에 산이 노래하고 일광보살, 태양이 노래하고 월광보살, 달이 노래하고 월광보살, 그다음 주산신, 산신, 산이 노래하고 주해신, 바다가 노래하고 다 부처님의 깨달음을 갖다 찬탄하는 이게 세주 묘음품입니다. 참 시작이요. 화엄경에서. 이러면서 그 신화를 만든 겁니다. 그게 실제는 이제 그러니까 화엄경이 근거 없는 게 아니고, 아, 삼 주간의 침묵 혹은 오 주라고 얘기도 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부처님 정각 얻으시고 나서 이제 그 삼 주 또는 오 주간의 침묵의 기간을 갖다가 이제 상상력에 의해서 그러니까 신화를 갖다가 그렇게 구성한 것이다 라고 그렇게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제목이 출발점과 종착점입니다. 가운데의 법, 여기부터 시작을 합니다. 제가 이제 이 색깔은 제가 그냥 임의로 칠한 겁니다. 그러니까 법성원융 무이상 칠연시입니다. 법성원융 무이상, 지법부동 본래적, 무명무상절일체, 증지소지 비여경 하면서 쫙 돌아가는데 한 바퀴 돌아서 맨 마지막에 구례부동 명의 불 해서 끝냈는데 출발점으로 다시 돌아옵니다. 그래서 이제 출발점과 종착점이 똑같아요. 모든 법은 부동하여 본래부터 고요해서 이름 없고 모습 없어 모든 것이 끊겼으니 증지소지 비여경 깨달으니 어, 아는 경계 다른 일 모른다네. 참된 본성 아주 깊고 지극하게 미미하여 자기 성품 고집 않고 인연 따라 성립하네. 하나 속에 모두 들고 모두 속에 하나 들며 하나가 곧 모두이고 모두가 곧 하나라네. 한 점 크기 티끌 속에 온 우주가 담겨 있고 낱낱 모든 티끌에도 역시 이와 마찬가지. 아홉 갈래 온 시간이 그냥 바로 지금이나 그럼에도 혼잡 없이 구분되어 성립하네. 첫 보리심 발했을 때 그대로가 정각이니 생사윤회 열반해탈 항상 함께 조화롭네. 본체 현상 그윽하여 구별할 수 없는 것은 희방부처 보현보살 대인들의 경기일세.
바다 같은 해인삼매 능히 들어가시어서 불가사의 여의주를 무수하게 뿜으시니 단비 같은 보배구슬 중생 위에 허공가득 무생명들 근기 따라 제 이익을 얻는다네. 그러므로 수행자가 본래 자리 돌아갈 때 망상 분별 쉬지 않으면 절대 결코 얻지 못해 조건 없는 선교방편 여의주를 손에 넣고 귀가할 때 부분수 따라 자량으로 삼는다네. 다라니에 한량없는 금은보화 사용하여 화엄급 법계 법의 궁전 장중하게 꾸미고서 궁극에서 참된 경계 중도자리 앉고 보니 옛적부터 부동하여 그 이름이 부처였네. 뭐냐면 누가 부처냐 하면은요, 내가 부처라는 얘기예요. 아, 뺑뺑뺑 돌고 나니까 어, 내가 부처였네. 보통 소승, 대승을 얘기해요. 대승은 보살도 닦아서 나중에 성불하는 겁니다. 근데 대승보다 위에 있는 게 일승이에요. 일불승. 그래서 이 법성 원융 무이상할 때 원융이 뭐예요? 다 해당한다는 얘기예요. 원융. 그죠? 무방무애. 이 원융의 의미가 무방무애예요. 격식이 없고 걸림이 없다는 뜻입니다. 법성, 법의 본질은 공성이기 때문에 무방무애입니다. 그죠? 공성. 모든 게 다 될 수 있어요. 거꾸로. 이 방석도요. 또 거꾸로 얘기하면은요. 방석이 뭐예요? 이 방석이죠. 이게 뭐예요? 이건 또 뭐예요? 이불도 돼요. 추울 때 이렇게 덮으면 또 덮, 덮고 잡니다. 벽에도 돼요. 접으면 벽에, 벽에도 됩니다. 그리고 방석이 뭐냐 할 때도요. 정체불명이에요. 근데 우리가 고정관념 가지고서 탁, 탁, 탁 이렇게 마치 아는 체 하면서 사는 겁니다. 그래서 법성 원융무이상이 그 얘기예요. 아는 체 하지 말라는 얘기예요. 법의 본질은요. 원융, 무방무애, 격식이 없고 걸림이 없기 때문에 무이상, 이분법적 사고방식이 안 들어간다는 뜻입니다. 무이상이 그 얘기예요. 보통 논리학에서 그걸 뭐 이 동일률, 모순율, 배중률 얘기하는데 이게 흑백 논리입니다. 근데 그게 안 들어간다. 법의 본질에는 흑백 논리가 안 들어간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법성원융 무이상, 제법부동 본래상, 모든 법은 부동, 요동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런 물리적 움직임이 아니고요. 그게 아니고 모든 법은요, 다 침묵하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게 이제 제법 부동 본래적이에요. 모든 세상 구성 요소들은요, 부동, 전혀 자기 의미를 내뿜지 않고 본래 고요합니다. 사람 머리만 바글바글하지. 이러면서 이제 나가는 건데, 그러다가 이제 쭉 출발해서 따지고 따지고 보니까 나중에 보니까는 구례부동 명예불입니다. 이 초기불교의 가르침 속에 일불성이 있다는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초기불교에. 그러니까 제일 마지막 그 내용이 구례부동 명예불인데, 그 부처님께 이제 여쭐 때 그 이 세상에 있는 일체가 뭡니까? 일체. 모든 거, all. 여쭐 경우에 일반 옛날 동서고금의 성인들은 뭐라 얘기하냐면은요, 천지인 삼재 이렇게 얘기해요. 하늘이 있고 땅이 있고 사람이 살아간다. 그렇죠? 부처님께서는 절대 그렇게 얘기 안 하세요. 일체가 뭡니까 하면은요, 일체. 안이비설신의 색성향미촉법 이렇게 얘기하세요. 그래서 이제 일체는 여섯 가지 지각기관, 눈, 귀, 코, 혀, 그 다음에 몸뚱이, 그 다음에 의식, 작용, 그 다음에 뭐예요? 눈에 보이는 형상, 그 다음에 소리, 그 다음에 설, 아니 비, 냄새, 이런 식으로 여섯 가지 지각 대상의 세계가 일체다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근데 중요한 게 뭐냐면요, 그 시점이에요. 이게 주관적 시점이에요. 그러니까 객관적 시점에서 얘기하는 게 아니고요. 당신께 비친 일체에 대해 얘기하시는 거예요. 일체는 눈에 보이는 거, 귀에 들리는 거, 그러니까 누구든지 본인 자신한테 비친 일체에 대해 얘기합니다. 그래서 불교 이제 여러분 경전 보면서 제대로 이해하려면은요, 반드시 주관적 시점 가져야 됩니다. 제가 이제 이 결론이 뭐냐 하면은요, 객관이 허구입니다. 여러분 전부 다 혼자 살아가십니다. 근데 마치 객관이 있는 것을 착각하세요. 여러분 자기의 모습을 본 적 있어요? 이 밖에 나가서 아 이렇게 본 적 있어요? 없습니다. 그럼 거울에 비치면 뭐예요? 거울에 비친 거. 거울에 비춰볼 때도요, 자기는 거울에 비친 거 아니에요. 여기서 보고 있는 놈입니다. 그렇죠? 근데 이제 아래 같은 관점 갖고 살아갈 경우에는요, 그때는 비교 불가능해요. 모든 게 다 절대적인 체험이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이제 초기불전에 그 일불승이 있었다는 얘기가, 일불승이 뭐예요? 내가 부처고 내가 세상의 중심이고 내가 절대자입니다. 그게 바로 이 오온 십이처 십팔 개설의 부처님의 시점에 바로 일불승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시점에서. 또 불자들은 그 시점을 꼭 배워야 돼요. 부처님의 시점을. 날 자꾸 대상화시키고 머리에 떠올리고 이러면 안 됩니다. 항상 스님들이 누더기 옷만 입으시고도 당당하는 이유가요, 그 시점이 있기 때문이에요. 남과 비교 안 해요. 머리 갖고 비교 안 합니다. 오직 살 뿐이에요. 오직 운전만 할 뿐입니다. 오직. 그래서 이제 그게 불교인의 어떤 삶의 방식이고, 이럴 경우에 내가 외적으로 뭐가 많든 적든 아무 관계 없어요. 그렇죠? 그 다음에 이제 또 뭐예요? 세상 누가 만들었어요? 내가 만듭니다. 왜 만들어질까요? 왜? 왜 만들어질까요? 번뇌를 내면은 만들어지고요. 번뇌를 거두면 사라집니다. 사라집니다. 열반입니다. 번뇌가 뭐예요? 먹이 섹스가 참 즐겁기 때문에 그것도 두리번거리면 또 태어납니다. 생명의 세계에. 그랬다 그거 다 끊어버리면은요, 그 다음 사라집니다. 또나 분별, 분별, 그렇죠? 이거 내면은 또 세상에 나타나요. 근데 공성에 대해 체득을 해가지고서 분별 끊어지면은요, 본래 무일물 아무것도 없구나 하고서 살아있는 순간에 세상에 다 적멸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제 윤회가 곧 열반이다 하는 얘기가요, 그런 이제 공성에 대한 통찰을 통해 가지고서 살아생전에 세상에 다 꺼진다. 그걸 유여의 열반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겠습니다. 몸이 남아있는 열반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 그 이 법성게 첫 시작이 법으로부터 시작을 했는데, 법은 오온법, 십이처법, 십팔개법 이런 것들이 세상 구성 요소인데, 그 마지막에 가서 한 바퀴 다 돌고 나니까 구례부동명이불 예적부터 부동하여 아, 아, 그 이름이 부처였네. 아, 내 이름이 바로 부처라는 얘기입니다. 아, 참 외롭습니다. 그렇죠, 여러분 앞으로 어, 영원히 외롭게 사셔야 됩니다. 영원히. 이러면서 거둘지 펼칠지 결정하시면 됩니다. 재밌으면 펼치고요. 근데 고생도 많아요. 펼치려면은. 그렇죠? 섹스와 먹이가 재밌긴 하지만은요, 고생이 많습니다. 그거 거두면은 이제 그런 음욕을 버리고 출가 수행자가 돼서, 그 다음에 먹에 대한 집착도 버리고, 그러니까 동물성을 다 버리고, 또 분별도 어떻게 돼요? 분별 다 끊어버리고 공성을 체득하고, 이럴 경우에 다시는 세상에 나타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세상을, 세상에 종말해도 돼요. 이게 열반이다라고 얘기할 수도 있겠습니다. 여러분, 하나 특이한 게 이 법성게는요, 우리나라 스님들의 주석이 많아요.
균여대사 같은 경우에 균여. 그러니까 이제 원통기라는 주석이 있는데 균여가 보통 학생이 아니에요. 이 균여 법성게 주석은요, 아주 아주 휘황찬란합니다. 아직도 연구 잘 못하고 있어요. 너무나 이 대단하기 때문에 균여. 그 다음에 이제 뭐 법기 뭐뭐해서 한, 한, 한 일곱, 여덟 개가 있습니다. 이 주석이. 근데 의상스님 법성게만이 그래요. 보겠습니다. 구례라는 것은 위에서 말한 깨달음 가운데 본래 고요함이기 때문이다. 부동이라는 것은 위에서 말한 깨달음 가운데 제법 부동한 것이다. 이제 그 다음 중요합니다. 마치 어떤 사람이 침상에서 잠든 것 같아서 꿈속에서, 그러니까 침대에서 잠자서 꿈을 꾸는데 삼십여 곳의 역을 돌다가 깨어난 후에 파야흐로 부동하게 침상에 누워있으면, 아, 아까 침대 그 자리네. 와 똑같다. 여기서도 마찬가지다. 근본인 법성으로부터 삼십 가지 문구를 지나서 돌아와 법성이 이르렀는데 한결같이 부동하기 때문에 구례부동이라고 말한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이제 막 그냥 성불하려고 막 그 이 추구하는데 원래 부처짜리입니다. 다 누구나. 그래서 일불승입니다. 그래서 이제 처음에 법자하고 불자가 함께 모여있는 이유가 약간 출발점부터 여러분이 누구나, 여러분 마음이 뭔지 아세요? 함시방할 때 함시방이 마음이에요. 일미진이 마음의 객관적 측면이고, 객관, 일미진은 이렇게 보여요. 여기저기라고. 그러니까 어떤 지점이든지 여기에 시방이 다 빠져듭니다. 왜냐하면 우리 눈동자에 점 하나 뚫려 있죠. 여기에 바깥 풍경이 다 빠져들어가잖아요. 그래서 망막이 비쳐갖고서 그거 보고 있잖아요. 또 귓구멍에 구멍 하나 뚫려 있는데 온 소리 다 빠져들어가잖아요. 스마트폰에 여러분 마이크 점 하나 딱 찍어놨습니다. 거기에 소리가 다 빠져들어갑니다. 그게 일미진 중 함시방이에요. 빠져들어가는 모든 게 다 마음이에요. 딴 게 아니고. 그래서 마음이 뇌에서 생긴 게 아니고요. 이 우주에 어디든지 있어요. 그래서 화엄경에서 심불급 중생 시삼무차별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마음과 부처와 생명체 세 가지가 차이가 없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게 화엄의 마음관이에요. 여러분 그 공감하고 남의 마음을 알 수 있고 한 이유가 왜 입장을 바꿔보면 내가 알 수 있기 때문이에요. 그 입장이 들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앉은 자리에 내가 대신 앉으면은요, 아 이렇게 보였구나 하고 공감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제 자비심, 자비심이든지 공감의 능력이 가능한 게 어디든지 마음이 있기 때문이다. 이제 이렇게 얘기해야 되겠습니다. 뭐 어쨌든 지금 법성게 첫 시작하고 이제 끝하고에 대해서 제가 설명했는데, 약간 첫 시작은 초기불전의 그 법 개념이지만은, 아, 초기불전부터 부처님께서 세상을 보셨던 그 시점은 바로 그 이 구례부동 명이불, 그러니까 주관적 시점이었구나. 또 그 시점은 부처님만 갖는 게 아니고 우리도 이제 언제든지 가질 수 있는데, 뭐 하나만 더 말씀드리면은요, 그렇게 가지라고 시켜도 되나요? 안 돼요. 내가 운전자 관점 살아가야지 해봤자 자꾸 떠오릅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내가 자꾸 객관화가 된다. 객관화가 되고 비교 대상이 돼버리고 자꾸만 피곤해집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될까요?
그러니까 주관적 시점을 갖게 하는 방법이 뭔지 아세요? 위빠사나 수행이에요. 그러니까 촉각에 주의 기울이는 거. 위빠사나 할 것도 없어요. 촉각과 미각. 밥 먹을 때 이, 이 맛이 있죠. 그 다음에 걸어갈 때 발바닥 느낌, 그 다음에 숨 쉴 때 숨 들어가는 느낌, 촉각. 이것만 주시하고 있을 경우에는요, 반드시 주관적 시점으로 돌아갑니다. 근데 시각과 청각을 자꾸 떠올리죠. 다시 말해 내가 뭐 들었던 소리들, 말, 그 다음에 봤던 영상들 떠올리죠. 이게 자꾸 객관화가 돼요. 그래서 시각과 청, 청각에 대한 그런 그 망상을 다 버리고서 항상 촉각과 미각에만 주의 기울일 때, 이럴 때, 그러니까 나의 뇌를 갖다가 촉각과 미각에만 집중하게 만들 때, 이때 저절로 내 태도가 이제 운전자 관점으로 그러니까 서서히 변합니다. 자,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시간 네, 드렸기 때문에. 네.